안녕하세요. 주식분석가 달수입니다. 어, 금일은 가계빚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현재 가계빚을 보유한 사람은 천구백칠십팔만 명으로 일 인당 평균 구천삼백삼십이만 원의 가계부채를 보유했습니다. 어, 부채는 부채로 막는 나라죠. 세계 경제는 현재 빚폭탄을 막기 위해 더 많은 빚을 이용하여 부양하고 있습니다. 가계빚이 증가를 하다 멈춘다면 세계 경제는 쇼크를 만나게 되니 정부에서는 빚을 권장하는 것이 맞겠죠. 우리나라 인구는 오천백오십오만 명으로 가계빚이 있는 사람 약 이천만 명이죠. 미성년자와 육십 세 이상 인구는 약 이천이백만 명입니다. 이를 제외한 빚 없는 인구가 약 구백만 명인데요. 한도가 나오지 않거나 백수인 고객을 제외한다면 빚이 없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돌려막기도 어려운 영끌족. 대출사 세 개 이상으로부터 영끌한 인구는 사백사십팔만 명으로 영끌족들이 받은 대출 규모는 일 인당 평균 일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영끌족들의 디에스알 평균은 육십일 점 오 퍼센트로 월급이 이백만 원인 경우 매달 백이십삼만 원을 빚을 갚는데 사용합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디에스알 백 퍼센트 영끌족이 또 있는데요. 백칠십일만 명입니다. 전체 대출자의 팔 점 육 퍼센트로 삼백만 원을 벌면 삼백만 원을 빚을 갚는데 사용합니다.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월급 전액을 빚을 갚는다는 거죠. 다시 말해 연체폭탄 인구가 백칠십일만 명으로 보시면 되겠죠. 가계부채의 정점은 소비를 해야 할 사람들이 소비를 하지 않고 빚을 갚으니 외식을 다섯 번 할 것을 두 번이나 한 번으로 줄입니다. 그러니까 꼭 필요할 때만 사용하니 돈풀기의 정점이었던 이천이십일 년과 비교하면 자영업자들은 경기가 어렵다는 것을 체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소비 정점 이후 계속 하락세고요. 내년은 더욱 어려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대출은 대출로 덮는다. 대출이 많건 적건 이전보다 더 많은 대출을 받으면 경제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전에 돈을 적게 빌린 사람들이 다중채무자로 영끌을 하게 된다면 경제 역시 무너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요? 더 이상 돈을 빌릴 사람이 없어진다면 그때는 경제가 무너지게 되고요. 부채 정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쓰러지는 경제를 부채로 막고 있는 상황이고요. 전세보증금을 포함한 가계부채인데요. 이천십팔 년도 당시 이렇게 잘 보시면 이천삼백억대에서 이천이십 년 이천육백억대로, 이천이십이 년 대략 삼천억 원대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서 문제점은 전세 사기로 인해서 전세 계약의 불안감이나 아니면 고금리의 영향으로 전세보다 월세 선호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저금리 당시 전세대출을 받아 이자를 내는 것이 월세보다 저렴했기 때문에 그동안은 전세대출이 열풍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어떤 문제들이 발생하냐면 어쨌든 이 부채가 계속 늘어나야지 사실 이 경제가 성장하거든요. 어쨌든 집주인들도 그 전세금을 받아서 소비를 하거나 투자를 하거나 집을 사거나 했잖아요. 전세 계약이 열풍이었던 이십일 년도 인근에 계약을 하신 분들이 참 많은데요. 그러면 이분들이 만기가 언제부터냐면 이십삼 년도 만기이신 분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 이십이 년도에 계약하신 분들의 만기는 이십사 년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세 사고가 이십삼 년도에 많이 터지는 이유가 이 시기부터 계약하셨던 분들에게 집주인들이 돈을 못 돌려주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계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거고요. 올해 들어서 특히 전세 사고 얘기가 참 많잖아요. 뭐 전세 사기다, 돈을 못 돌려받았다, 이런 얘기들이 뉴스에 많이 퍼지는 이유가 이 시기 인근에 계약을 해서 이 년 뒤부터 만기가 터지는데 지금은 전세 물건들이 계속 쌓이고 있는데 전세보다는 월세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이 전세 보증금의 이 가계부채가 이 총량이 줄어들게 되면 우리나라 경제는 쓰러질 수밖에 없거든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전세 보증금 대출의 규모가 대략 천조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만기 때 이 사람들이 전세가 아닌 월세로 전환하게 되면 실제로 이 규모가 한 구백조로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닙니까? 이 백조 원은 어디서 나겠습니까? 이 집주인들이 이 돈으로 주식을 샀거나 집을 샀잖아요. 그러면 이 백조 원을 돌려줘야 되는데 이 백조 원을 세입자들이 이제 월세로 간다니까 돌려줘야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사고가 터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돈을 대체 어디서 구하냐? 아파트를 매도하거나 주식을 그동안 산 집주인들이 돈을 돌려주기 위해서 매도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월세 선호 현상이 뚜렷해지는 이유는 이 가격과 매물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전세 매물은 쌓여가고 있고요. 가격 역시 매물이 많아지다 보니까 하락세가 뚜렷하고요. 월세 매물은 줄어들고 있어요. 왜냐면 전세 수요자가 월세를 선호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월세로 갑자기 몰리다 보니까 월세 매물의 양은 줄어들게 되고 가격은 떨어질 수가 없죠. 월세는. 전세 수요자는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집주인들이 돈이 없으니까 돈을 못 돌려주고 사고가 많이 터지다 보니까 전세가가 하락하게 되는 거죠. 이 매물만 매일 체크해 보아도 상황을 파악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최근 전세 시세가 한두 달 사이에 여러 가지 매물들을 검토해 보니까 한 오에서 십 퍼센트가 한두 달 사이에 마치 주식도 아닌데 하락했더라고요. 만기가 다가오는데 돈을 못 돌려주는 집주인들이 많아지고 있고요.
이 전세 매물들을 유심히 모니터링 하다 보면은 전세가가 갑자기 삼십 퍼센트 떨어진 집도 있고요, 사십 퍼센트 떨어진 집도 있어요. 왜냐하면 만기가 한 달을 앞두고 이 주를 앞두고 일주일을 앞두고 급하게 구하는 물건이 나오는 거예요. 이러한 과정에서 돈을 못 돌려받은 사람이 주변에게 나 돈 못 돌려받았어 라는 얘기를 계속 퍼뜨릴 거 아니에요? 그런 얘기들이 반복되고 돌고 돌고 하다 보면 주변 사람들이 전부 다 전세 계약에 대한 불안감이 생기겠죠. 그래서 이제 만기에 돈을 못 돌려받을 걱정까지 해야 하니까 이럴 바에는 월세로 가겠다. 요즘 같은 현금이 귀한 시기에는 목돈을 임대 보증금으로 사용하는 이들 역시 적어지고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대출을 줄이는 데 사용하기도 하고요. 전세대출 부채는 약 천조 원으로 임대인들은 이 돈을 받아 집을 매수했고 흔히 말해 전세 끼고 집을 산다고 하죠. 또는 전세 세입자에게 받은 돈으로 주식을 매매하겠죠. 전세대출은 만기 시에 돌려줘야 하고요. 새로운 세입자를 구해서 돌려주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전세계약자가 월세로 전환한다는 것은 전세 보증금이라는 유동성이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유동성이 빠지게 되면 이 집주인들은 어쩔 수 없이 보유하고 있던 자산들을 하나씩 처분해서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게 됩니다. 왜냐하면 요즘에는 경매 시스템이 굉장히 간소화됐기 때문에 만약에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았다. 그러면 세입자들이 경매 신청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집이 예를 들어서 막 삼억 원짜리인데 전세보증금 미반환으로 경매에 넘어가게 되면 삼억 원을 못 받죠. 경매에 들어가는 순간 뭐 이억 오천이다 헐값에 넘겨야 하기 때문에 집주인들은 보유한 자산들을 어떻게든 처분을 해서 전세금을 돌려주려고 하겠죠. 그래서 이제 부동산뿐만 아니라 집주인들이 보유한 주식 같은 경우도 예, 매도세로 이어갈 수 있겠죠. 부채 폭탄은 아직 안 터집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부채는 부채로 덮는 중이기 때문에 경제 대공황은 아직 오지 않습니다. 부채가 감소하는 시기에 위기는 시작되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부채가 감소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뭐 이천이십사 년 일월도 아니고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도 아닙니다. 대략 예상하기로는 이천이십사 년에 부채가 정점을 찍고 내리막을 탈 확률이 있습니다. 백만 원을 벌어 백만 원을 전부 갚는 디에스알 백 퍼센트인 영끌족 백칠십일만 명이 내년이 되면 그 수가 더 많아지고 결국 파산이나 회생을 선택하겠죠. 아직 도미노가 쓰러지지 않고 있으니 여전히 대출은 대출로 잘 덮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준비를 잘 하셔서 피해를 최소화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 방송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